첫판 뭐 들지? 첫판 이거 들까? 야야, 편의점, 편의점, 편의점 들어가, 편의점. 오케이, 나이스. 편의점에서 한번 제대로 막아보자 우리. 애들 상태가 기관총, 소총, 샷건, 흑룡포 막을만하네요 이러면. 야, 보급무기 먹을 사람 먹어라. 그렇지. 보급 먹으면은 좀 나아질 거야. 원래 오늘 기분 좋은 일 있냐고요? 아니요, 뭐 그냥 오늘은 좀 텐션이 원래 평소보다 좀 높긴 하네요. 가보리옷? 중초폭 맛이 어때? 장전하고. 어? 야, 나의 게임, 내가 게임 보고 잘못 쏴가지고 미안하다. 내가 게임 보고 잘못 쐈어. 미안해. 아무튼 컷. 최대한 갈겨주면서 성공 성공 가자. 빨리 가, 제발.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AK 먹어주시고요. 가자. 장전. 성수 딱 던져주시고요. 너 장전해라. 너 장전해. 너 장전하면 쏠게 내가. 막아, 막아, 어떻게든 막아.
뽕.
아! 아, 이게 아닌데 뚫렸어. 다음 라운드부터 AK-47 보급총으로 시킬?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하면 된다. AK 보급 먹고 그걸로 대가리 갈기기? 오케이. 도전! 들어온다, 들어온다. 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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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 나 섬광 좀 쓸게. 아, 섬광이 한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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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들어가, 먼저 가, 먼저 가. 막아야 돼, 막아야 되는데, 막아야 되는데. <laughs> 막기가 너무 힘든데? <laughs> 잠깐만, 큰일 난 것 같은데? 느낌이?
와, 살았다. 와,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와, 겨우 살았네 이거. 보급 딱 먹어주시고 가보자고요. 나이스. 보급 100개 먹었다. 다 들어와. 보급 먹어주시고. <laughs> 뭘 경례야. 야, 어디가 임마! 리퍼 나이스. 어, 살았다. 뭐야, 학준이 뒤졌어? <laughs> 아니 왜 안 따라왔어 바보야. 갓! AK가 간다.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뒤로 빼자. 이거 위험하다 살짝. 총알 챙겨주시고요. 오케이, 가보자고. 다 들어와. 갓! 지금까지 더블 킬입니다잉.
공,
아! 아, 나 밀렸어. 좀비폭탄 때문에.
공.
아, 이런 씨, 좀비폭탄 때문에 앞으로 밀려가지고 죽었어. 가자. 도미닉 복근 쩐다고? 아우, 족같네 진짜. 이거 하트하고 있는 것도 짜증나네. 밖에 있다, 바로 앞에. 컷, 컷, 컷. 이 자식이 어딜 거기서 간을 재고 있어. 죽을라고. 다른 명당이 터져줘야 좀 좋겠는걸? 오! 야, 승환 붙었다. 가자. 죽을래 너? 나대 이게. 씨. 이 자식이 숨어있다가 촉수 날리려고 하네. 굉장히 버릇없는걸? 와우! <laughs> 머리머리 톡톡톡! 이러면은 지금까지 4kill 했네요. 식칼 던져서 감염시키면 안 되냐고요, 헤비 좀비? <laughs> 아, 5대식처럼 오염된 대형 식칼. <laughs> 그러네? 심지어 들고 있는 것도 대형 식칼이야. 잠깐만, 지하철은 AK가 안 뜨잖아. 내가 깜빡했다. 지하철은 AK가 잘 안 떠요. 마지막 라운드가 있는데. 뭐야, 영웅이다! 야씨, 뭔 영웅이 나와 여기서. 오케이, 일단 가. 일단 그거 못 먹어도 go. 와야 뭐야, 갑자기 좀비들 개 많아졌는데? 오케이, 이번 판 잘해보자고. 내가 다 잡아줄게 이걸로. 사충이 좀 더 쌓여야 돼요 이거. 컷! 너도 컷! 다음! 나 영웅 누나야! 다 들어와. 헤비? 장난? 지금 헤비로 내 데미지를 버티겠다는 거임? 아니 굉장히 이거 자존심 상하는걸? 자존심 상한다고! <laughs> 자존심 상한다고! 헤비 좀비로 지금 내 데미지를 버티겠다는 거야 지금? 장난해? 나 굉장히 열받는 걸 이거? 헤비 좀비로 내 데미지를 버틸 수 있다고 생각하는 놈들은 전부 다 죽었다. 아, 조였다리. 오, 소요 좀비 컷해주시고요. 다음! 다 들어와! 아! 킬 진짜 많이 했는데 이거 마지막까지 한 놈 잡고 갔는데. 와, 님들아, 프레데터 강화 어떻게 함? 에일리언이랑 맞짱 까셈. 에일리언은 씨발. 듀피치 움직이자. 울부짖어라 듀피치. 아저씨 진화 있냐? 왜 안 죽냐? 장전 좀.
상관됐다! 님들 상관됐어요, 상관! 조였다리. 콩. 아, 지원사격해, 이 자식아. 왜 지원사격 안 해? 죽어. <laughs> 바로 배신 때려버리기. 솔직히 AK였으면 최소 3명은 부모님 곁으로 보냈음. 존나 아쉽네. 인정. 야, 이거 AK가 훨씬 좋다. <laughs> 뛰어, 이쪽으로 뛰어.
공.
그렇지. 아, 바보들아 뭐해. 이쪽으로 뛰라고. <laughs> 이래서 바보들 아니야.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다들. 잉, 뿅. 오, 1700이나 들어가? 너 또 맞으면 죽어. 야, 바로 앞에 있다. 갓! 그렇지. 어? AK가 있네? 오케이, 고맙다. Thank you. 가보자. 여기 AK가 있구나. 아, 나 이거 3강대 AK 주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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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 씨발, 몰라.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어디야, 씨발. 야, 독주마기 먹어, 독주마기. 뭐해, 쏴! 그렇지.
영광으로 알아요.
더블 킬. 오, 나이스. 야, 너 그 개트로 같은 무기 좀 그만 들고 그거 고급 무기 좀 먹을래? 나 굉장히 힘들거든? 너 내가 장전하면 어떻게 막으려고? 다 들어와. 소녀 좀비 솔직히 개꼴리지 않냐? 인정. 그렇지. 이러면은 9kill, 아, 1kill 남았네요. 1kill. 1kill 남았다. 1kill. 어디 보자. 오, 좀비 없다. 얼른 들어와라 얘들아. 얼른 얼른 얼른. 시간이 없다. 시간이. 빨리 들어와야 돼. 빨리. 얼른 들어와. 야, 근데 화장실에 뭐 이렇게 사람이 많니 애들. 득식을 득식을 하네 그냥.
컷! 버렸! 다음 AK 먹었다. 일단 AK는 먹어놨는데. 컷! 그렇지! 후! 10개 성공! 됐다! 드디어 했다, 씨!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야, 서로 붙지마, 서로 붙지마. 어어. 이쪽으로 뛰어! 지원사격 해줄게. 지원사격 해줄니까 빨리 뛰어! 오케이. 야, 3명이면 충분해. 영웅 있고, 뉴커먼 있고, 나 야누스 있고. 3명이면 아주 그냥 떡을 칩니다, 이 정도면은. 촉수 조심, 촉수 거리 주지마. <laughs> 쳐다보고 있는 거 봐. <laughs> 야, 쳐다볼 거면 왜 나온 거야, 이 새끼야. 영웅 있는데. <laughs> 야, 쳐다볼 거면 왜 나온 거냐? 엥? 총알이 없어요! 총알이 없단 말이에요! 아! 안 돼! 아, 안 돼! <laughs> 총알이 없어!